네, 안녕하세요. 비트아메리카입니다. 자, 오랜만에 지금 영상을 하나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이번 달에 제가 회사 일이랑 좀 개인 일정들이 다 몰리다 보니까 영상을 잘 못 올렸는데, 그래도 지금 전용 채널에서 매일매일 매매는 잡아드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오시면은 교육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제가 차트를 어떻게 세팅하고 매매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 하는데, 아무래도 오늘은 모니터 한 개로 하시는 분들이 좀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선물 투자하시는 분들이 보는 차트가 정말 많습니다. 각종 고조지표부터 해서 나스닥, 파이어 차트, 청산맵 등등 수도 없이 많죠. 근데 사실 전업으로 하는 게 아니고서는 매매할 때마다 이런 것들을 다 챙겨보는 건 쉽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매일 아침에 나스닥 한 5초 정도 보고 결과만 보는 거죠. 그리고 좀 장이 지지부진하거나 그냥 보통 어쩌다 한번 생각날 때, 그럴 때 청산맵 한 번 정도씩 보고 있는데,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 루틴이 정답은 아닙니다. 그리고 그 어떤 수익을 잘 보는 사람도 정답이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차트 분석에 정답이란 것 자체가 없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최선의 전략, 그리고 그에 따른 수익, 그리고 리스크 관리, 이게 다거든요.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그럼 저는 차트를 어떻게 세팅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일단 회사에서는 34인치 모니터, 와이드 모니터 하나를 쓰고 집에서는 15인치 노트북으로 하고 있습니다. 34인치랑 15인치라고 하니까 갭이 좀 크죠. 네. 제가 예전에 모니터 이제 한 개 쓴다고 하니까 좀 그 당시 질문이 좀 많았는데, 혹시라도 좀 궁금하셨던 분들이 있으시면은 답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저도 이제 일반적으로 다들 쓰시는 트레이딩뷰를 쓰는데, 저는 구성을 이렇게 합니다. 3분할로 쓰고 있는데, 참고로 이건 유료입니다. 유료고 1년에 원화로 한 30만원 정도 결제를 한 거로 기억하는데, 특별한 저는 없으니까 그냥 쓰실 분들은 알아서 사서 쓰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아무래도 제가 이제 가장 중요하게 보는 캔들 이제 1분봉이다 보니까 1분봉이 차지하는 면적이 가장 크고요. 그 아래에는 1시간봉 차트랑 일봉 차트 이렇게 있습니다. 보통 이제 1분봉이랑 1시간봉은 픽스고, 이제 일봉 차트 여기를 이제 15분 아니면 4시간 일봉 그때그때 바꾸긴 하는데, 다시 말하면 저는 거의 모든 시간봉 차트를 다 본다고 보시면 돼요. 그 중에서 그날 어느 차트가 좀 더 명확하고 전략을 구성하기 좋은가, 그걸 체크를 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그럼 이렇게 분할해서 쓰는 의미가 있느냐, 어떻게 활용하는지가 궁금하실 텐데, 보통 제가 하루 관점 올려드릴 때 이제 1시간 봉 아니면은 일봉으로 많이 올려드립니다. 이 1시간 봉이나 일봉에서 이런 식으로 좀 중요한 라인들이 있는데, 이게 또 1분봉에서 안 나올 때가 많아요. 반대로 1분봉에서는 기준봉들 다 잡아서 그어놨는데 이상하게 아무 라인도 아닌 곳에서 막혀서 더 안 간다든지 아니면 뜬금포로 날아가기도 합니다. 그럴 때 이런 다른 차트들로 보시면은 1분봉에서는 보이지 않던 라인들이 떡하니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동시에 이렇게 3분할 화면을 보면은 그런 것들을 좀 더 빠르게 캐치할 수가 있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지금도 보시면은 지금 1분봉에서 이 파란색 굵은 줄 두 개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 라인, 이 파란 줄 이 라인은 1시간 봉에서 이 위쪽 라인이고, 그리고 이 굵은 아래 파란 선 이거는 이쪽 라인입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지워도 1분봉에서 기준봉이 잡힙니다. 그렇죠? 근데 이 위쪽 파란 선은 지워버리면은 아무 라인도 아닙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왜 지지를 해주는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하지만 이런 라인이 있기 때문에 계속 반등을 먹으면서 올라갔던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 파란 줄에서 지금 여기서는 잡히지 않는 라인이었죠, 이게. 그렇죠? 이게 잡히지 않았지만 결국은 이제 이 파란 줄, 여기 있던 파란 줄이, 그렇죠? 이 파란 줄이 이탈을 하면은 요 보라색까지 오는 거고, 그래서 이걸 1시간 봉을 봤을 때 이 파란 줄이 이탈했을 때 이 보라색까지 오는 건데, 여기서는 앞전에 강한 반등이 일어났었기 때문에 여기서도 반등을 줄 가능성이 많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롱 포지션을 잡으면은 올라가는 반등을 먹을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차트를 볼 수 있는 거고, 지금 보시면은 요 앞에서 반등이 일어났다는 거는 이 보라색 라인, 그렇죠? 이 라인이 중요한 라인이기 때문에 이걸 무너뜨리면은 다시 한번 빠진다는 거거든요. 왜냐면 이 파란 선은 이 장대 양봉의 종가 부분이고, 이 장대 양봉의 종가를 무너뜨린다는 것은 결국은 그 다음 지지선들을 하나씩 무너뜨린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봤을 때도 이 지금 아래쪽 파란 선 이 라인도 지금 반등 먹었던 저가에 반등이 나왔던 부분이고, 지금 이 장대 음봉 떨어진 맨 처음 떨어진 부분에서도 처음으로 반등이 나왔던 부분이고, 그렇죠? 장대 음봉 마저 떨어진 다음에 올라왔을 때 거기도 저항이 맞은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캔들의 이 부분, 그리고 저항 맞은 부분, 반등 지지받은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이 파란 선도 중요한 라인이죠. 그리고 이 파란 선이 지금 이 라인이고, 이거는 지워도 1분봉에서도 잡히는 라인입니다. 대신에 이 라인이 지금 27697, 그렇죠? 27697 이 라인을 깨뜨린다고 하면은 이 분홍색까지도 다시 한번 이제 저점 retesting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차트를 좀 연계해서 볼 수 있는 거고, 일봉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요 앞쪽 매물대가 있죠. 이 앞쪽 매물대 하단 부분이 이 노란 선인데, 지금 이 노란 선 부분을 계속해서 돌파를 하려다가 지금 1, 2, 5일 동안 돌파하려다 실패했거든요. 계속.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을 만약에 상방 돌파한다고 하면은 이 매물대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큰 상승이 있을 수 있지만, 이 라인을 돌파하지 못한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그쵸? 시도하다가 빠지고 시도하다가 빠지고 시도하다가 빠지고, 지금 여기도 시도하다가 지금 오늘 빠지는 그런 모양새죠. 네, 이런 식으로 차트들을 볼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은 좀 이렇게 3분할로 해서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만 보면은 생각보다 볼 게 많아서 사실상 다른 차트들을 볼 틈이 없습니다. 그리고 차트만 보기 때문에 은근히 지금 각 화면들도 생각보다 크거든요. 그래서 이게 노트북으로 해도 좀 충분한 겁니다.
물론 모니터가 크면은 더 많은 캔들들을 볼 수 있는 장점은 있지만 막상 매매할 때는 우리가 지금 이렇게 좀 크게 해서 타이트하게 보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이탈하느냐, 아니면 뭐 다시 올라가서 돌파하느냐, 뭐 거래량은 얼마나 실리는지 이런 거 등등 보는 겁니다. 대신에 요거 지금 주황색 이거는 알람 하나인데 1분봉에서 거래량으로 알람을 하나 켜둡니다. 그렇죠? 지금은 이제 2K로 돼 있는데 뭐 기준은 그때그때 바뀝니다. 대신에 저희 채널에서 기본으로 잡아드리는 거 있죠. 그걸 기본값으로 해서 이제 차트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교육 채널에 과거보다, 그렇죠? 이전보다 좀 차트랑 관점 같은 거 혹은 수익 인증 이런 걸 많이 올려드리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아, 이 사람은 차트를 이렇게 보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뭐 시장 변동성이 나름 이게 일직선 같아도 나름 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과거에 비하면은 변동성이 꽤 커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번에, 그렇죠? 2기에서도 지금 실력이 많이 올라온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그런 분들도 항상 겸손해야 되는 게 잘 될 때 항상 멈출 줄을 알아야지 이런 수준들도 꾸준히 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은 1시간 봉에서 지금 거래량이 많이 나오지 않았죠. 안 오면서 올라갔다가 지금 윗꼬리 길게 달면서 빠지고 있고, 지금 이제 2분 27초 뒤에 1시간 봉이 바뀌기 때문에 다음 봉은 다시 한번 빠지면서 이 분홍색 라인을 retesting 하면서 쌍바닥 그려주고 올라갈지 아니면 빠질지 그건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 분홍색 라인까지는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빠질 가능성이 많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이게 만약에 1분만 보고 있으면은 몰라요. 어떻게 될지. 감이 안 잡힌단 말이에요. 근데 1시간 봉을 같이 보면서 아, 이 장대 음봉 나왔고 다시 한번 반등을 줬었지만 이게 결국은 파란 선, 그렇죠? 이 장대 양봉에 종가에 걸리게 되면서, 그리고 양봉을 봤을 때도 윗꼬리 길게 달면서 몸통을 줄여놨기 때문에 아, 결국은 이건 다시 하방 압력을 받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아, 그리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여러분들 너무 목표 수익을 크게 정하지 마세요. 그렇게 하시면 열의 아홉은 다 망합니다. 사람이 목표를 크게 가져야지 그거 아니에요. 한번 이렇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여러분들 직장에서 갑자기 대표님이 뭐 다음 달부터 월급 50만 원 올려준다, 뭐 100만 원 올려준다 하면은 굉장히 좋아하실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투자 시장에서도 한 달에 50만 원, 100만 원만 더 벌면 되는 겁니다. 하루에 2, 3만 원 꾸준히 수익 내는 것도 엄청 큰 돈이라고요. 이게 전업으로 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일단 처음은 겸손하게 좀 접근을 하시고 이룰 수 있는 목표치를 설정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이제 그것들을 좀 이뤄나가는 재미들이 있는 거거든요. 저도 솔직히 그랬지만 꼭 사람들이 주식이건 코인이건 자기가 이제 투자를 시작하면은 욕심 부리지 않을 거고 뭐 원칙 매매할 거고 뭐 그 끝은 뭐 전업으로 돌리면서 뭐 1억으로 뭐 1%만 먹어도 100만 원이네, 한 달이면 3천이네, 뭐 하루에 매매 몇 번만 하면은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뭐 그런 장밋빛 미래가 올 거라고 좀 행복회로를 돌립니다. 근데 그러려면은 한 달에 50만 원부터 벌어보자는 거예요. 왜 한 달에 뭐 수백을 벌고 기준을 월 1000으로 정하고 그럽니까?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왜냐면 한 달에 1,000만 원 벌면 연봉으로 따지면 2억이에요. 투자를 여러분들이 직장생활보다 오래 하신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게 다 욕심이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그러잖아요. 초보자면은 일단 뭐 한 달이고 두 달이고 내 첫 시드를 유지하는 걸 목표로 삼으라고. 제가 장담하는데 매일매일 그 매매를 하는데 내 첫 시드를 한 달 동안 그대로 보유한다? 그런 사람 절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게 거짓말 같죠? 뭐 나는 아닐 것 같죠? 본인이 특별하다고 생각하는 순간 이 시장에서는 망하는 겁니다. 그냥. 제가 지금까지 하면서 느낀 게 뭔가 좀 잘하고 싶으면은 이미 잘하고 있는 사람 거를 베껴야 되거든요. 이걸 보통 벤치마킹이라고 하죠. 그리고 일단은 시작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그냥 쭉 한번 해보세요. 뭐 때문에 못한다, 시간이 없다, 뭐 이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진짜로 뭐 특별할 거 없이 일단은 그냥 쭉 한번 해보세요. 그럼 됩니다. 사람들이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는 이유가 결국은 끝까지 안 해봐서 그런 거거든요. 일단 뭐 저를 통해서 입문을 했던지 배우던지 간에 뭐 하실 거라면은 뭐 6개월이고 1년이고 쭉 하시면서 50만 원부터 벌어보면은 그게 서서히 시간이 지나면서 100만 원이 되는 거고 1000만 원이 되는 거고 하는 겁니다. 당장에 0에서 1000으로 가진 않아요, 수익금이. 네, 그러니까 일단은 실현 가능한 목표를 먼저 좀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 실력도 수익도 차츰차츰 조금씩 늘어가는 겁니다. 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일단 차트 지금 제가 이 부분, 그죠? 이 분홍색 부분 retesting 한다고 했는데 결과 한번 지켜보고 다시 한번 덧붙이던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모두들 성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